이달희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후보자님, 정당 당직자로 출발하셨다니 각 당에서 고생하는 당직자들에게 희망의 표상이 될 것 같아서 뜻깊은 청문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후보자님, 대선 이번 결과에 이재명 대통령 후보의 지지율이 얼마입니까?
네, 정확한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사십구 점 삼 퍼센트였던가요?
네, 반이라고 보면 되죠.
네.
그래서 후보자님, 행정부의 수장은 편향된 시각을 가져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개인 신념에서 나온 편견은 거짓보다 더 위험한 진실의 적이다. 이런 걸 후보자님 철학 공부하셨으니까 니체가 한 얘기인 줄 아시겠죠?
네, 잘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우리 동료 의원님들께서 민주당 오선이고 정치 오래 하셔서 정말 든든하다고 하셨는데 또 여당의 든든한 평가에 또 야당 의원으로서 또 편중된 그런 편견은 없으실까 염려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특히 무조건 내가 맞아 하고 굳게 믿고 진실을 들여다보기는커녕 그동안 오랜 정치 구력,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가진 그, 그걸 물론 이제 대통령의 국정 철학을 담아내는 건 맞는데 거기에 그동안 평생 공직하는 공직자들과 맞서는, 맞서야겠죠. 그렇지만 너무 이렇게 편향된 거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후보자의 삶 중에서 저희가 한번 챙겨보겠습니다. 후보자께서는 서울대 민간인 감금 폭행 고문 사건에 가담하신 적이 있으시죠?
네, 그 사건으로 예,
그래서 징역 십 개월 처분도 받고 이것 때문에 군대도 못 가고 이랬는데 제가 일 심 판결문을 후보자께는 못 받았는데 유시민 작가의 아침으로 가는 길에 상세하게 나와 있어서 거기에 윤호중 후보의 부분에 챕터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렇습니다.
먼저 한 말씀 하시지요. 이 부분에 대해서.
네, 그 팔십사 년도 구월 달에 있었던 그 서울대 외부인 감금 폭행 사건은 어, 이 그, 이, 어, 제 관여 여부 정도를 어, 떠나서 어, 당시에 어, 학생운동을 하던 어, 이 학생들로부터 어, 외부인이 어, 이 기관원의 이, 일하는 어, 이 오인을 받고 어, 이 폭행을 당하고 감금되었던 어, 사건입니다. 그 사건에 어, 이, 그 연관이 돼서 어, 피해를 입으셨던 분들, 어, 아마 그 뒤로도 평생 어, 아픔과 어, 이 상처를 안고 계실 텐데요.
네. 제가 다 읽지는 못하고요.
어, 진심으로 예, 사과의 말씀을 드리고요.
간단하게 몇 가지만 A분에 의하면 눈을 천으로 가리고 옷을 전부 벗겨 교련복으로 갈아입히고 손을 뒤로 묶은 다음 바닥에 꿇어앉게 하여 각목으로 허리, 하퇴부, 흉부 등을 수회 구타.
네.
뭐 다른 것 좀 생략하더라도 B 사람은 다시 화장실로 끌고 가서 팔과 다리를 잡고 피고인 머리를 잡고 세면대 물통 속에 넣었다가 꺼내는 방법으로 폭행해서 서른 시간 감금. 뭐 이런 얘기들이 저희가 후보한테 받은 자료가 아니고 그 책에 그대로 수록돼 있어서 전 국민이 다 볼 수 있는 책에 수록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소위 이제 동시대, 저도 팔십이 학번입니다. 동시대 소위 이제 우리 학내에 프락치로 의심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서울대 캠퍼스 기간, 캠퍼스 내에서 축제 기간에 들어온 민간인들을 잡아다가 수십 시간 감금하고 잔인한 폭행을 가한 건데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가 대학교 때 그런 일이 있었고 그 시대를 담아내는 행동이었고 또 어, 처벌, 처벌까지 다 받으셨는데 그런 우리 신념에 의한 그런 편견, 선입견 때문에 민간인을 프락치로 오해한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오 선 동안 하시는 이런 신념이나 이런 게 행정에 가셨을 때도 편견으로 혹시 발휘가 되지 않을까 염려돼서 이 사건을 제가 끌어온 겁니다.
네.
간단하게 한 말씀만 듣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예.
예, 당시에 저는 어, 어, 서울대 총학생회의 부활 과정에 어, 총부학생회장 후보로 어, 출마해서 선거운동을 하고 있을 때입니다. 그 어, 학생들이 에, 외부인을 어, 이, 그 데리고 와서 뭐 폭행하고 감금하는데 직접적인 그 관여를 했던 사람은 아니고요. 어, 일 학기 때서부터 어, 학생운동 어, 이 지도부의 일원으로 활동을 해왔었기 때문에 어, 이 그 수사 당국에 의해서 어, 이 그 모든 책임을 지게 됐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후보께서 저는 후보께서 주신 판결문이 아니고 책에 나온 거를 봤기 때문에 더 이상 이 부분에 대해서 뭐 깊이 있게 질문은 못 드리겠습니다만은 이런 부분, 그리고 후보자께서 어 우리 정치할 때 우리 법사위원장 계실 때 조수진 의원을 통해서 의원께 동아일보 같은 찌라시 만들 때 나오는 버릇이라든가 서울시장 후보한테 쓰레기 같은 사람이라고 분리수거 잘 해야 된다고 하시던 이런, 이런 말씀들은 정치권에서 있을 때는 할 수 있어도 이제 행정을 하시려면 저도 짧은 기간 행정을 해봤습니다마는 지금 단체장에 당적 색깔 유무를 떠나서 모든 공무, 공직자들은 전국이 이재명 정부의 국정과제를 분석하고 그것을 위해서 다 수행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편견 안 가지시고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 위원, 위원장님, 그 존경하는 이, 이달희 위원, 의원님께서 말씀을 주셔서 어, 그 사건에 대해서 한 말씀만 좀 더 드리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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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어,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그 제가 어, 이, 그 사건으로 인해서 저 스스로도 많이 이, 어, 그 저를 돌아보는 그런 계기가 되었다는 말씀도 드리고요. 어, 그 제가 직접 그 폭행이나 이런 것에 과, 가담을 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당시 학생 지도부의 한 사람이었는데 이 그러한 사건이 일어나는 것을 어, 이 말리고 어, 막지 못했던 데 대해서는 깊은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그 다시 한번 어, 그 사건에 어, 이 피해를 입으셨던, 상처를 입으셨던 어, 분들에 대해서는 머리 숙여 어, 이 학생운동 당시 어, 서울대 학생운동을 대신해서 어, 진심 어린 어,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음, 제가 그 말씀을 드리면서 참 그때 당시 함께 그 학창 시절을 보냈던 한 사람으로서 그때 당시를 생각해 보면 뭐 추호도 어, 후보자를 펴놓을 이유는 없습니다만은 그때 당시에 학내 상황은 거의 전쟁터였죠. 그냥 경찰이 학내에 진입해 있는 상황뿐만이 아니고 청카바라고 이야기하는 백골단이 천 명 이상 상주해 있었고요. 그리고 삼청교육대가 학내에 상주해서 그야말로 폭력을 일상적으로 행사했던 그야말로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시대의 아픔을 헤쳐온 우리 세대의 문제였기 때문에 제가 마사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자리에 모든 게, 계신 분들이 함께 아파하고 반성하고 새로운 시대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야 될 과제다 생각합니다.
마사지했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면 또 미안하게 생각합니다만은, 아, 같은 그런 시대의 문제를 함께 또 네, 하십시오.
위원장님, 네. 우리도 같은 시대를 겪었는 사람인데 위원장님께서 그리 말씀하시면 우리 그 피해 때문에 피해 때문에 정신 이천육 년도까지 이분들이 뉴스에 나옵니다. 한 분은 정신분열 증세를 보이기 시작도 하고 정상적인 생활도 못하고 있고, 또 한 분은 맞고 집에 와서 온몸이 시퍼래서 공무원 시험 공부하고 있던 사람 고시도 포기하고 헛소리도 하고 그랬다는데, 그 시절을 저희들도 다 돌 던져보고 다 열심히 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후보자께서 반성하시는데 위원장님께서 그런 말씀하시면 네 명의 이 정상적인 생활, 같은 이분들도 다 그때 이십 대였습니다. 정상적인 생활을 못하고 그때 후보자께서 학생회장으로 반성한다고 하셨잖아요. 그 시대의 아픔을 우리가 지금 담아내는데 이분들은 그러면 한 분은 장관이 그래 십 개월 하고 장관도 되신 이 마당에 이분들은 네 명은 제대로 생활도 못하고 있는데 후보자께서 반성하시는데 위원장님께서 왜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저희들도 제가 모두 발언에 그 시대 아픔을 다 같이 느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너무 과하십니다.
자, <clears throat> 제가 <clears throat> 후보자나 우리 세대가 겪었던 이야기를 후보자의 이 변명을 위해서, 합리화를 위해서 이야기하는 건 아닙니다. 지금 사십 년이 지난 우리의 역사의 한 단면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본인으로서는 그 문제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루아침에 옆에 있는 많은 학생들이요, 학내에 상주해 있던 수많은 프락치와 수많은 소위 말해서 이 관 경찰들에 의해서 사라지고 죽음을 당하고 그랬던 시절입니다. 저는 추호도 이 사건에 대해서 관련자인 후보자뿐만이 아니라 그때 시대를 살았던 당사자로서 책임감과 도덕적인 어떤 반성, 그 부분에 주저하지 않습니다. 다만 보시는 국민들이 그 시대를 이해할 때 사십 년 전에 그 학원 내에서 어떤 상황이었는가를 제가 이야기하는 것이 후보자에 대한 이해를 돕는 것에 추호도 부족함이 없다 생각합니다. 네.